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오늘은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유튜브에 올라온 댓글인데요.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리망고님이 올려주신 글인데요. 한 일주일이 좀 넘었습니다. 이쪽 너무 어둡네. 일주일이 좀 넘었고요. 이제 한번 좀 오래 시간이 좀 지났지만 읽어볼게요. 영상 잘 봤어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웹 개발 백엔드 공부하고 있는데 개발자는 이직을 많이 한다고 하던데 왜 이직을 많이 하는 건가요? 그리고 웹 개발자는 정년이 어떻게 되나요? 수학을 잘못하는데 계속 연습하면 나아질까요? 라고 했어요. 자, 하나하나 <laughs> 얘기를 해볼게요. 한 두세 가지 되는데, 자, 먼저 개발자는 이직을 많이 한다. 개발자뿐만 아니라 다른 직업도 마찬가지로 이직을 많이 하죠. 하겠지. 많이 하는 사람이 하는 거지 모두가 이직을 하는 건 아니죠. 이직을 하는 이유는 뭐 연봉 협상을 할 때 연봉이 마음에 안 들거나 내가 나의 적성이 안 맞아, 아니면은 내가 여기서 내 기량을 펼칠 수가 없어, 그럴 때 이직을 하겠죠. 더 나은 대우, 더 나은 환경, 더 나은 연봉, 뭐 이런 것들, 자신이 뭔가가 불만족스러우니까 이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IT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정년이 어떻게 되나요? 자신이 노력한 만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도 사장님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60살까지는 야, 일을 하자. 근데 그 이상은 자기 능력껏, 그 이상은 보장 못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어요. 아니, 60살까지 뭐 해도 뭐 그 정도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60살까지는 문제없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앉아서 일하는 거고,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이 뭐 PM을 하든가 관리자 쪽이죠. 관리자 쪽을 일을 하게 되면 그래도 좀 뭔가 안정감이 든다라고 해야 될까? 뭔가 좀 기댈 수 있고 뭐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젊은 사람이 아, 이제 경력 몇 년밖에 안 되는데 뭐 PM 할 수 있겠어? 뭐 이런 기분이 좀 들어요. 물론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그래도 경험이 많은 사람이 프로젝트를 관리를 해 주기를 바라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학을 잘 못하는데 계속 연습하면 나아질까요? 근데 이 부분이 공부하는 거잖아요. 연습한다라는 게 공부하는 거잖아요. 수학 공부하면 당연히 실력이 올라가잖아요. 수학 공식 외우고 계속 적용해보고 풀어보고 하는 거잖아요. 다시 학창시절로 돌아가서 공부를 하면 안 될 리 있겠습니까? 잘 되겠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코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자바 공부 처음에 할 때 그거 많이 하죠. 반복문 이런 거 배우면 별찍기를 합니다. 별찍기. 별찍기를 해서 뭐 단순하게 처음부터 시작해서 쫙 찍는 뭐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고, 아니면 중간에 공백 띄워 가지고 이등변 삼각형을 찍는 것도 있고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해볼 거는 모래시계입니다. 자, 모래시계를 어떻게 수학의 기능을 이용을 해서 쉽게 한 번에 출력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보시면 아, 이 정도 수학은 할 줄 알아야 되겠구나. 그런데 지금 이 내용은 알고리즘 문제 풀이를 위해서 쓰는 거지 실무에서 이렇게 쓸 일은 없어요. 이렇게 공부를 해두면 나중에 내 무기가 하나 있는 거죠. 쓸 일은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쓸 일이 있게 됐을 때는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시범 삼아 수학이 필요한 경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제는 코딩 테스트 문제라는 겁니다. 네.
별찍기를 할 텐데요. 별찍기는 모래시계 형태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할 거예요. 테스트 02. 네, 요런 모양이 되게 할 겁니다. 요런 모양. 이렇게. 네. 한 5라 5개를 찍는 거면 이렇게 할 거예요. 5, 하나, 둘, 셋, 넷, 5개. 그 다음에 공백 한 칸 있고 하나, 둘, 셋. 다음은 하나, 다음은 하나, 둘, 셋. 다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5개라고 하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할 거예요. Int n은 5 라고 했을 경우 이렇게 한다라는 얘기고요. 이거를 for문을 이용을 해서 총 1, 2, 3, 4, 5를 5번을 반복을 해야겠죠. 네, 이거 뭐 수학, 가장 기본적인 수학입니다. 여기서는 int i는 0부터 i는 n까지 총 5개라는 소리죠. 그래서 i는 하나씩 증가를 하면 총 5번의 반복을 하게 될 겁니다. 자, 먼저 공백을 출력을 할 거예요. 자, 공백을 출력할 거고 그 다음에 별 출력을 할 겁니다. 자, 먼저 i가 0일 때는 공백이 없어요. 그 다음에는 하나, 그 다음에는 둘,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하나씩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반복문 하나하나 끝날 때마다 개행을 해줄 거고요. 공백을 먼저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공백은 이거를 뭐 어떻게 그리냐가 문제거든요. 한번 얘를 그리고 또 그리고 그리고 한번 출력이 됐으면 뭐 3개, 다음은 다시 증가죠. 3개, 5개 이런 식으로 for문을 뭐 두 번을 써도 되는데 절대값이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한 번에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절대값이라는 수학적인 지식을 알아야겠죠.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데 좀 막노동 같은 노가다성이 좀 필요해요. 이 공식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많이 짜봤으니까 좀 쉽게 하는 것 같은데, 먼저 5개니까 이 5라는 범위 내에서 5의 중간값은 5 나누기 2를 하잖아요. 여기서 보면 공백을 출력하는데 0, 1, 2, 제일 많이 쓰는 숫자가 2예요. 2. 그래서 5 나누기 2를 하면 중간값이 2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용을 하고 나서 그리고 절대값으로 뭐 이용을 해서 이렇게 처음엔 0, 1, 2, 1, 0 이렇게 되게 한번 해볼게요. 반복문을 그냥 이용을 하면 되는데 이 조건식에다가 이런 절대값 공식을 넣을 거예요. 다음은 j고요. j는 총 0부터 시작이에요. 하나도 없을 때 0이니까 그러면 결국은 여기도 0이 돼야 된다는 조건이 들어갑니다. J는 자, 중간값 n 나누기 2 중간값이 있고요. 여기서 빼기를 할 거예요. 처음에는 빼기 0이 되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Math, 수학 Math 클래스에 있는 절대값을 구하는 ABS를 이용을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 반복적인 값 i 번째에서 빼기 중간값, i는 처음에는 0이죠. 0 빼기 중간값 n 나누기 2를 해서 요 값이 다시 그대로 이걸 빼면 똑같은 값을 빼게 되면은 결국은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i는 0이잖아요. 0에서 2 빼기 2는 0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공식을 만들어 나가는 거죠. 자, 그리고 j는 증가를 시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보여주기 위해서 공백이 아니라 언더바로 표시를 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다음은 1이 되죠. 1이 되면은 2 빼기 2가 아니라 2 빼기 1이 되죠. 그러면은 하나가 남겠죠. 그리고 계속해서 더해보면 절대값입니다. 절대값. 증가하다가 갑자기 다시 감소하게 됩니다. 네, 이래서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거죠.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그 다음 번째는 공백이 하나가 underbar가 출력이 된 거죠. 여기에 underbar 하나 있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된 거죠. Underbar, 이렇게 underbar. 여기는 두 개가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해서 underbar가 됐고요. 이어서 별을 찍어줄 거예요. 별은 또 별 역시 절대값을 이용을 할 거거든요. 자, 이것도 어떻게 하냐면은 ijk죠. int k는 0. 자, k는 언제까지냐? 이거는 조금 달라요. 이거는 보니까 max 값이 5예요. 결국은 5라는 값이 필요한 거죠. n이라는 값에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n에서 빼주는데 이것도 뭐 잘 따져봐야 되거든요. 처음에는 빼는 게 아무것도 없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앞뒤로 두 개가 빠져야 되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5가 아니라 두 번째는 3이 되어야 되고, 또 두 개를 빼고 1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i 값이 0, 1, 2, 2일 때 이렇게 하나가 나와야 되고, 다시 3, 3일 때는 다시 증가가 되어야 됩니다. 절대값을 이용을 해서 처리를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n 빼기 중간값 n 나누기 2 빼기 math.abs를 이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저 이거를 하기 위해서 정말 노트에 정말 많이 써보고 이 함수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연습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제가 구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결국은 곱하기 2를 해줘야 돼요. 2씩 증가가 되고 2씩 감소되고 2씩 증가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곱하기 2라는 것을 값을 이용을 한 겁니다. 이 전체 구한 값에 곱하기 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에다가 이제는 k 값을 증가를 시킵니다. 그만큼 반복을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syso, 이번에는 별이죠. 뭐 샵을 해도 되고요. 자, 곱하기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실행을 한번 해보면 네, 이렇게 모래시계가 출력이 되는 거죠. 이제 얘를 지워주고 공백으로 만들어주고, 뭐 이제 얘도 지울게요. 지우고 소스를 좀 더 간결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요것도 한번 지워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공백도 하나 지울 수 있죠. 요렇게 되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한번 출력을 해보는데 그냥 출력하면 재미가 없고요. 여기다가 7 좀 더 한 칸 더 늘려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한번 더 늘려볼까요? 9. 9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모래시계가 절대값을 이용을 해서 절대값을 구해서 연산을 하는 방식을 이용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모래시계를 뭐 for문 한 번씩 구해 봤고요. 이 절대값을 모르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요만큼 구하고 그리고 또 for문 두 개를 또 써서 또 요만큼 구합니다. 지금 현재 for문이 총 3개지만 절대값을 이용을 하지 않으면 for문이 총 하나, 둘, 셋, 넷, 5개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구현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절대값을 좀 한번 활용해 보세요. 이게 이 정도가 좀 그나마 난이도가 높은 산수, 수학, 공식이라 해야 되나? 공식을 이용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함수죠, 함수. 수학의 함수를 이용하는 거죠. 절대값과 함수를 이용한 풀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학의 식을 이용을 해서 쉽게 풀어봤어요. 수학이 왜 필요한지 아시겠죠? 이런 식을 만들기 위해서 수학이 필요한 거예요. 이거는 진짜 일부러 이렇게 한번 해본 거고요. 사실 가감승제, 곱하기, 더하기, 나누기, 빼기, 가, 더하기, 감, 빼기, 승, 곱하기, 제, 나누기, 가감승제, 요것만 할 줄 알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퍼센트 기호가 있죠. 요거를 쓸 때는 뭐 짝수 홀수라든가 뭐 소수를 구한다든가 이럴 때 사용하는데, 요런 정도만 사용을 하면 충분히 프로그래밍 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뭐 AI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빅데이터, 데이터 분석 뭐 이런 거 하려고 하면 통계 이런 것도 알아야 돼요. 그때는 좀 더 많은 개발, 아니, 수학 공부를 해야 되고요. 단순 웹 프로그래밍 할 정도면 그냥 가감승제 나머지 요 정도만 할 줄 알면 됩니다. 네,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